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접하고 크기가 같은 원 3개와 이 원의 중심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삼각형이 있습니다. 원의 내부 또는 정삼각형의 내부에 7개 영역에 서로 7가지 색을 칠하고 싶어요. 모두 사용할 겁니다. 이럴 때 한 영역에 한 가지 색만 칠하게 되고요. 결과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역시 회전해서 일치하면은 그냥 같은 것으로 본답니다. 먼저 가장 안쪽을 칠해 봅시다. 가장 안쪽. 그럼 가장 안쪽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총 색깔이 몇 가지다? 그렇죠. 7가지 안쪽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. 7가지가 있고요. 그럼 그 중에서 예를 들어 뭐 빨간색을 칠했다 라고 하면은 나머지가 색깔이 몇 개가 되죠? 6개가 되죠. 그럼 안쪽에 들어갈 애들, 이 삼각형 안쪽에 들어가는 얘네들을 먼저 색을 골라야 돼요. 그러면 걔네들을 색을 선택하면은 나머지 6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하면 된다? 3개를 선택하시면 되죠. 6개 중에 3개를 그냥 선택만 해요. 그 다음에 걔네들을 배열하셔야 돼요. 근데 얘네 배열 수준이 지금 그저 3팩토리얼이 아니라 원으로 배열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가 또 회전했을 때 3개가 겹치잖아요. 그러니까 3 나눠줘가지고 결국 3개를 원 모양으로 배열하는 거라서 2팩토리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안쪽도 색칠을 했어요. 예를 들어 그 중에 색깔을 뭐 이 색도 칠하고 또 이 색도 칠하고 이 색도 칠했습니다. 그러면 나머지 바깥쪽을 배열해야 되는데 색은 정해져 있거든요. 바깥쪽은 나머지 3개 칠하면 돼. 따라서 바깥쪽은 그냥 배열만 하면 되는데, 바깥쪽은 배열만 하면 되는데 이 하나, 둘, 세 개가 다 다르죠. 따라서 3팩토리얼이 되겠습니다. 처한 위치가 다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들 다 곱해주시면은 7의 배수가 돼야 된다. 곱하기 얘는 20 곱하기 2 곱하기 6이 돼서 7, 6에 42에 두 배는 84인데 그럼 84에다가 20배를 하면은 답은 1680이 되겠습니다. 2번이에요.